선생님, 저는 화공 3008 취준 1년 삼성전자 설비 합격. 설비를 합격했다고 PT 면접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집사까지 합격을 했나봐요. 오, 도용이 잘 나가네? 화공이라 그런지 반도체 지식이 많이 부족합니다. 최선을 다해 공부는 하겠지만 혹시 진짜 모르는 문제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추가적으로 PT 면접 비중이 큰가요? 첫 번째 질문은 모르는 질문 나왔는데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는 PT 면접 비중이 큰가요?
예. 예.
요 두 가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니, 그 첫 번째 질문은 그 우쌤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저보다 오히려 더 이공계시니까 경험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모르는 질문 나왔을 때?
예, 예, 그렇죠. 아니, 과제가 세 개가 나왔는데 자기가 다 모른다 이거죠.
네네.
그 과제에 대해서.
저는 보통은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해요.
예.
학생들한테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어떤 한 학생한테 이렇게 이제 야, 모르는 거는 꼬리 빨리 자르고 모른다라고 고백하고 죄송합니다 하고 빨리 나와!
예.
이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예, 예.
이 친구가 그랬더니 질문 10개를 다 모른다고.
어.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잘 알지 못, 본 내용 잘 알지 못했습니다. 이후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반드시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잘 알지 못합니다. <laughs> 이거에 대해서 공부해서 뭐 미치겠는 거예요.
예.
뭐 하는 거지 이 친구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 바꿨어요.
어.
모의 면접을 보다가 그걸 보고서 제가 화를 낸 다음에, 화가 난 다음에 한 번에서 두 번만 써라.
예, 예. 예.
그거는.
아,
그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네 모든 지식을 통동원해서 풀어보되 만약에 헛소리가 너무 심하게 나올 것 같다면은 거기서 멈춰라 라고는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좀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음, 예, 예.
네네네.
그, 아니요, 그것도 틀린 건 아니고요.
맞을까요? <laughs> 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두 개나 세 개 과제가 나왔는데 다 모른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쓰시는 게 좋죠.
네네.
첫 번째는 일단 포기하지 않는 걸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네네.
첫 번째는 나온 과제 중에 그래도 본인의 전공하고 연결시킬 수 있는 문제가 하나 있다라 그러면 그 문제 자체를 조금 변형해서 자기가 풀 수 있는 걸로 변형해서 풀어보는 거죠.
네네.
예, 예.
네. 네.
두 번째는 정말 모르겠다 그러면 본인 전공하고 직무랑 연관해서 새로운 문제를 하나 내세요.
네. 네.
숙제.
오.
새로운 문제를 하나 내서 근데 무조건 내면 안 되고 직무랑 연관성이 좀 있어야 되는 문제죠.
네네네네네.
그거를 내서 일단은 풀으시라는 거죠. 예.
아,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쪽으로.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PT 발표장에 들어가면 처음에 그걸 동의를 구해야 되죠.
네네.
면접위원한테. 아, 솔직히 제가 과제를 봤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문제를 조금 바꿔서 풀었습니다.
네.
아니면 새로운 문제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네네.
괜찮을까요? 이렇게 동의를 구한 다음에 그렇게 한다 그러면 면접위원이 뭐 그만두라고 하는 면접위원은 없거든요.
얘기를 한다.
그러면 어쨌든 발표를 하는 거죠.
오. 그래서 이건 완전 새로운 방법인데 너무 좋은데요?
자기가 했던 거를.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어쨌든 과제는 내가 모르지만 내가 그 화공을 전공했고 내가 지원한 직무에 대해서는 이만큼 열심히 공부하고 경험을 했다라는 걸 어떻게든 어필을 해야 되죠.
네. 네.
예.
아니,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게 너무 좋은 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문제를 정말 logical하게 정말 잘 푸시잖아요. 그럼 앉아있는 엔지니어는 아, 얘가 키워드 선택을 하는 게 굉장히 운이 없었구나 라고 충분히 얘기해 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아, 원래 지식 맞네.
예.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저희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거기서 파고 들어가거든요.
음. 예. 제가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은 PT 면접이라는 게 특히 삼성 같은 경우는 물론 정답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근데 정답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그 사고적인 틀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어떤 과제가 있을 때 과제를 풀어가는 논리적인 틀.
네.
예, 그거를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정답은 아니지만 논리적인 틀이라도 사례를 들어서 보여주는 게 그나마 일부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네. 자, 도영 학생 좀 어떻게 대답이 된 것 같아요.
예.
아, 이거는 이 정도 대답이면 됐다고 봐, 나는 도영아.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가서 열심히 한번 하되 정말 내가 잘 모르는 거를 키워드를 딱 잡아서 돌렸는데 욕이 나온다, 내 입에서.
예.
그러면은 스스로 우리 렛유인에서 많이 봤던 그런 기출문제나 이런 것들 중에 하나를 뽑아서 본인하고 연관된 거, 과하고 직무와 연관된 걸 뽑아서 선생님이 키워드 다 줬잖아요.
음. 그렇죠.
기억나잖아, 그지? 그걸 뽑아서 본인이 스스로 한번 보면서 제가 풀어보겠습니다를 얘기를 하고, 풀어보겠습니다 하는데 안 돼요 라고 하는 분은 삼성 면접에서는 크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그건 최악의 상황에서. 네, 도영 학생 꼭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다음 주에 오셔서 면접 관련해서 꼭 얘기해 주세요. 알겠죠?